네, 여러분 오늘은 유퀴즈 온더 SFC 두 번째 시간 이렇게 김현우 운동원을 이 자리에 함께 모셔봤습니다. 먼저 우리 김현우 운동원 이 자리에 오셨는데 <laughs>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울산 서부과학대 기계공학과 다니고 있는 18학번 김현우 운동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지난 이문의 운동원 방송이 꿀잼이었는데 오늘 김현우 운동원 방송도 네, 그것만큼 네, 재밌을 거라 기대 한번 해봅니다.
네, 저도요.
네.
와, 화이팅! 지금 많이 긴장을 하신 상태라 가지고 심호흡 한번 하시고 갈게요. 시작.
어,
<laughs> 더 긴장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자, 그러면 먼저 새학기 소감 근황 토크 먼저 저희가 우리 현우 운동원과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요. 송은 간사님께서 첫 번째 질문 해주시겠습니다.
네, 개강 후에 이제 새로워진 학교 생활과 특히 이번에 학사 생활을 하게 됐는데 이 학사 생활이 어떠한지 한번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음, 일단 학교는 어, 일단 개강을 했는데 아직 다 비대면이어서 학교를 가지는 못했는데 이제 이번 주부터 저희 학교는 다 대면으로 바뀌어서 네, 갈 것 같습니다.
음.
이번에 1교시가 5일 중에 4번인데 좀
오,
와.
네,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학사는 제 사실 학사를 신청했을 때 어, 다른 운동원들과 다 같이 생활하면서 또 훈련도 받고 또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신청을 했는데 이번에 저만 신청을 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간사님이랑 저랑 두, 둘이서 좀 오붓하게 알콩달콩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알콩달콩이라는
네, 알콩달콩.
아, 좀 약간 이상하네.
표현.
네.
아, 표현이, 표현이 약간 이상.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재밌나요? 둘이서 지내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네.
다음 질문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굉장히 현우 운동원, 운동원에게 좀 특별한 질문일 것 같은데, 현우에게 18학번, 18학번이잖아요. 18학번 동기들이란?
음, 18학번 동기들이랑
네.
저는 어, 한 단어로 한번 표현해보자면은
오,
음, 한 단어로.
어, 뜨끈한 국밥이다.
어, 뜨끈한 국밥이다.
네, 뜨끈한 국밥이다.
어,
어, 왜냐하면은 이게 국밥을 보고 있으면 보기만 해도 이게 좀 든든하기 때문에 18학번 친구들이
왜? 어, 우와, 이런 비유는 처음 보네요.
오, 야, 뜨끈한 국밥이다.
네, 약간 예상 못한 답이라 가지고 제가 <laughs> 예상을 못했어요.
네.
아,
뜨끈한 국밥이다.
어,
아,
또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음.
오.
네 그래가지고 좀 든든합니다. 네
아,
아.
18학번 동기들.
어, 돼지국밥인가요?
어.
순대국밥인가요?
저는 돼지국밥.
아, 그런가요?
저도
네,
네.
돼지국밥이요.
아, 네.
저 돼지국밥 좋아합니다.
음, 뜨끈한 국밥, 와, 참신한 답변이었습니다.
아, 뜨끈한 국밥. 와, 정말, 정말 좋네요.
네, 네, 아,
우리 18학번들이 보면 굉장히 행복해 <laughs> 할 것 같은 예, 답변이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질문 넘어갈 건데 이번에는 현우 개인적으로 조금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면 간사님이 질문을 해주시면.
네. 어, 먼저 자신이 가장 즐거울 때가 언제인지 한번 우리에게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요?
음 즐거울 때 최근에는 이제 저희 동기 중에 여준이가 자취를 또 시작하는데 또 여준이 집에 놀러 갈 때,
음, 음.
아, 여준이 이름이 언급되었네요.
오, 야,
네, 또 그냥 가면 안 돼요.
와.
또 말을 안 하고 이렇게
아, 아,
아, 아.
불쑥 가야지 이게 또 네, 그래야 또 진짜 재밌는 거죠.
아, 어, 깜짝 방문?
그래도 문을 열어주나?
어, 어, 어.
네, 아, 열어줄 거예요.
아,
가서 뭐, 하, 뭐 하는 거죠?
여준이가 요리, 그러니까 요리도 해주고
어,
오,
저번에는 한번 된장찌개를 했는데
네.
어, 아,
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여준이.
아. 아, 여준이 집에 갈 때가 정말 즐겁다고 현우가 방금 말을 했는데 우리 여준이 지금 보고 있다면 <laughs> 현우에게 언제든지 오라고 뭐 늘 얘기를 해주시고 이렇게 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아,
그러면 여준이 집 갈 때 가장 즐겁다라고 하셨고 그러면 혹 뭐 보통 수업 마치고 학사 가시면 학사 가면 쉰다고 하셨는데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오시는 건지 아니면 다른 걸 하는 건지.
음, 보통 학사에는 TV도 없고 해가지고 저는 노트북으로 <laughs> 유튜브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뭐 영화를 본다거나
음,
아,
그런 식으로 조금 힐링을 하지 않나.
음,
음, 유튜브 어떤 거 보나요?
아, 유튜브.
어떤 거 보나요?
어, 최근에 또 꽂힌 게, 꽂힌 게 있는데,
네.
네.
그, 다들 아시겠지만, 네, 그 노노카라고,
아, 아, 몰랐어요, 저는.
아, 어, 그게 뭐죠?
노노카에 꽂히셨구나. 저 몰랐어요.
네.
노노카가 뭔가요?
노노카, 그 일본의 또 조그마한 또 꼬마 아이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제 노래를 부르는 게 화제가 돼서
음, 네.
어,
귀여워가지고.
네.
혹시 한 소절 불러줄 수 있나요?
아,
한 소절이 부담스럽다면 이게 그 특유의 그 동작이 있거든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간사님 두 분이랑 같이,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네.
어, 저는 모르는데 가르쳐 주세요.
어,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좀 해볼게요.
그럼 가르쳐 주면 저희 같이 할게요.
네.
어.
아, 그, 그 가사 중에,
네.
네. 역시 가사를
어,
어,
아시는군요.
그, 강아지 소리를 보여주면 될까요?
아, 네.
왕왕왕 하는 게.
네, 강아지 소리.
네, 이렇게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 네가 네가 왕왕하면 우리는 그냥 들리면 되는 건가?
아, 네.
타이밍은 언제죠? 그냥 이렇게 들기만 하면 되나요?
그 타이밍을 타이밍이 중
왕,
네.
타이밍이 중요하잖아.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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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어.
네.
그럼 나도 같이 할래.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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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네. 한 박자 느릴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세요.
왕 선생님도 하세요.
어.
네.
하나, 둘, 셋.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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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왕왕 왕왕.
다음 질문 한번 하은 간사님 해주실까요?
네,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현우에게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입니다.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음, 저는 어 뭔가 잘한다 이런 말보다는 조금 격려하는 어, 뭐 파이팅, 뭐 아니면은 뭐 현우 힘내라.
음, 파이팅! 힘내라!
네.
힘내라.
네. 아, 아, 뭐 현우야 짱이다, 뭐, 어, 짱이다,
또, 또, 또. 짱이다, 짱이다!
오.
뭐 이런 이런.
근데 요즘 짱이란 말 잘 안 쓰는데.
아,
아, 나랑 비슷한 세대였나?
아,
그런, 그럴 수도 있나요?
늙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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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띠디!
아, 죄송합니다.
이 방금 이벤트 너무 위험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야, 넣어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지금 영상으로 송출될 건데, 현우 18학번이 자기 보고 늙었다라고 방금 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 현우가 이제 짱이다 뭐 이런 얘기를 좋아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뭐 마치고 아니면 현우 볼 때마다 짱이다 뭐 수고했다 힘내라 <laughs> 이런 얘기 많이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짱이다.
짱이다.
네, 다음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가장 큰 고민이 있다면 그게 뭔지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제가 요번에 이번 연도에 그 위원장을 학원 SFC 위원장도 맡게 됐고 또 지방 SFC 위원장도 맡게 돼서
음.
음.
어, 위원이 처음인데 이렇게 또 두 개를 맡게 돼가지고 좀 잘 할 수 있을까 네, 많이 부족한데 그래서 그런 걱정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거에 관련해서.
충분히 걱정이 될 만하네요.
음. 네.
울대 운동원들에게나 뭐 지방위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조금 어, 이 시간 해보면 좋겠는데요. 그럼 먼저 지방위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저는 일단은 지방위원회, <laughs> 지방위원회 은진, 은진이랑 또 연아 누나
네. 네, 네,
음.
또 지성이, 다경이 이렇게 있는데 울산 지방은 또 동혁이 형, 어, 또 소희, 또 태욱이 이렇게
네, 아, 네, 네, 어, 네.
음.
같이 함께 하고 있는데 어, 사실 너무 좀 부족하지만 조금 다시 도와가면서 네, 잘 운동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 또 다 같이 모여서 또 밥 한 끼 하는 것도 힘들고 놀러 가기도 힘들고 한데 좀 코로나가 빨리 잠잠해지면은 같이 모여서 놀러도 가고 밥도 먹고 하면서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지방위원들한테 얘기했으면 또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될 것인가?
음,
네, 우리 울산대 서부각대 운동원들에게 한번 한마디를 해볼까요?
음, 음, 운동원들에게 어, 일단은 지금 <laughs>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큰 모임도 그렇고 작은 모임도 그렇고 다 같이 모여서 또 말씀을 듣고 함께 나누고 또 같이 이야기도 하고 교제도 하고 하면 좋겠는데 어, 그러지 못하는 게 좀 많이 아쉽고 어, 네.
음,
올 때도 마찬가지로 빨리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은 같이 모여서 또 말씀 나누고 또 같이 밥도 먹고 놀러도 가고 하면서 좀 같이 다 같이 좀 즐겁게 SFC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음,
음. 참 코로나가 맞죠?
음,
여러 가지로
네.
음,
쉽지 않은데 그래도 그 상황 가운데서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유퀴즈.
유퀴즈!
네.
네, 우리 유퀴즈 한번 퀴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을 암송할 수 있나요? 입니다. 우리 이게 또 각 학원의 주제의 성과 아니겠습니까?
큰일 났네요. 아, 일단 확실하지 않지만 제가 아는
음, 네, 네,
네.
대로
네.
네.
레위기 10장 45절 어, 나는 너희를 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네, 토시가 좀 다르긴 하지만 중요한 내용들은 사실 다 들어갔습니다.
어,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정답으로
어, 맞나요?
맞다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인정을
네.
아, 좀 찍었네.
네.
찍었네.
네.
네.
근데 어쨌든 성훈 간사님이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중요한 내용들은 다 들어갔기 때문에 핵심 내용들이.
네. 그러면 우리 맞추신 걸로 역시 우리 위원장 아닙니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선물을 지금 뽑으려고 하는데 여기 어떤 선물이 있냐면 진짜 예상할 수 없는 선물들이 있어.
네.
음.
진짜 너무 좋은 선물들이 많기 때문에 잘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그대의 성공을 축하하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축하하며 현우가 한번 뽑아볼까요? 과연 뭔지? 와! 너무 너무 걸렸다. 보여주세요.
아,
얘기해주세요. 이렇게 해주면서.
간사님이랑 밥 먹기.
와! 간사님이랑 밥 먹기 정말 좋은 거예요.
와, 네.
아, 너무 좋네요.
아, 좋죠.
네, 너무 좋네요.
간사님이 솔직히 현우한테 사달라 했습니까? 간사님이 사주겠죠. 그럼 좋은 거
네.
맞습니다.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상한가가 지금 정해져 있지 않나 보죠.
네.
네.
어, 비싼 걸로 그러면.
어쨌든 어, 네, 간사님이랑 밥 먹기 우리 현우가 간사님들이랑 같이 밥 먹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유퀴즈 두 번째 시간 김현우 운동원이 함께 했는데요. 오늘 참여한 소감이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해 줄까요?
어, 일단은 어, 되게 재밌었고 좀, 아, 좀 걱정을 좀 부담도 되고 걱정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간사님들께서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네, 감사했고 아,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또 준비해주시는 간사님들의 노력을 조금 더 운동한
음, 맞아요. 음, 음, 음. 아, 맞아, 맞아.
음, 음,
친구들이 또 기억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감사해요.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멘트
어, 음,
네.
치네요.
네, 짱이야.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지금까지 우리 김현 운동원과 이 시간을 가져봤고, 우리 다음 유퀴즈 시간 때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